짬뽕 재료를 준비해주세요. 파, 간마늘, 양파, 배추, zucchini 호박, 양송이 버섯, 죽순, 돼지고기, 오징어 및 해조류, 마지막 청경채. 식용유 세 스푼에 큼직하게 썬 파를 넣어 볶아주세요. 파냄새 솔솔. 간마늘 한 큰술 넣어주세요. 냄새 좋다.
좋다.
돼지고기를 넣어서 볶아주고 간장 반 스푼 넣어주고 물을 육백 씨씨 넣고 일 인분 기준입니다. 생면을 삶아주고 찬물에서 잘 씻은 후에 따뜻한 물에 데쳐서 쫄깃하게 만든 후 물을 쫙 뺀 후에 그릇에 세팅해주세요. 그 후에 맛있게 끓인 짬뽕 국물을 넣어주면 맛있는 옛날 짬뽕이 됩니다. 해산물이 참 탱탱하죠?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